되 이런 거다. 이런 거다. 素晴らしいパスワークからのゴールが生まれました。これ <noise> だけの連携プレーっていうのはチーム全員が意識してないとなかなかできないですね。ななすねこいつはプロ <laughs> <う>。<laughs> マウスファイターの限界か。だしだしだし。の <laughs> この後半の入り方ってのは非常に重要であって、不利的に行ってしまえばテロン取れない。うわ <clearer! S 2> あ<ー>！あいし。 있어봐봐 근데 화면은 이게 제일 큰 와이드가 이거 어우쉣 p 오아 아, 이거 완전 실책인데요 이거 완전 실책인데요 아, 이거

スペースるああ、道がないあンチャケ、が出る。と、ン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あ、うわあ、うわあ、あ、うあ、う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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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うう

눈뜨고, 눈뜨고 당했어요 아아! 어! 쉿쉿쉿쉿!

いやーすごいディフェンダーに寄せられながらのシュートを放ったんですがしっかりと決めてきましたボディバランスですよねただ、ね、寄せられたとしても、はい、それを跳ね返せる力がゴールを生み出しましたよね、はい、監督の采配見事的中という感じでしょうか購入直後のゴールです いやーこの采配は大当たりでしたよね。はい、監督の期待にしっかり応えてきましたよね。自信上を口に加えて、今試合終了です。2対1。シャルク破れました。とんずせこんな選手。<laughs> さて二つさん。I am shock。ご覧になりましたか。<'m> シャルクとしては <'m> おそらく <I 'm S 2> とは思ってなかったんでしょうからね。悔しいでしょうね。追加します。 裏へのスルーパス。と、いいでしょう。インテル相手に先制点をもぎ取ります。先制、先制決三塁。よく、おじあ。三球目。あいつが。ショートコーナー。フーサイド。ゴール。<あ>これは防ぎきれなかった。

シュート！決まったセンサー！コロコロ！バルセロナ相手に先にゴールを決めました。ああ、ちんまこの総ぎ合いは最後まで目が離せませんね。さあ来た。っったシュート！スターセンサー！コ<ー>ロコロ！コロコロ！ここへ来て試合が動きます。

it's always a great sight you know on a football pitch the footage show great balance okay. ah that is gorgeous a finish right from the top draw. do not write them off back they actually look poor going forward we've hardly seen anything meaningful yet. and the shots there it is. <laughs> 벌써 10시 시 23분. 어, 이러나어이네포는왜 이러지? 나 나한테 이런 거안 뜨는데. 이런 개 개그림이 뜨네. <laughs> 낯선 듯한 느낌. I think the more experienced players can oversee that. 우! 아, 아, 내가 다리 걸었는데 어떡하지? 아, 오늘 이 팀장이 또 지랄했어? 지랄했어? 아, 다리 걸었어, 어떡해! 오 확실히 다리 걸었다. 내가 아이고, 야, 미쳤대, 설마. 저기서 아아아아아아 패널티킥! 패널티킥이에요! Like hai, -right. there, running away with it a time for a cool head and that is precisely what he showed well he took a chance hoping that the goalkeeper would die still rather frustratingly it is nil-nil 너후시 피킹 바까요코바까요코 아이고 아이고 죽어 죽어. 애들 죽어. <목적> 숨 막힌다. 저숨 막히는 거아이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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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이거 누가 이런 바보같은 짓을 했어 아이고 왜이번에 몸빵으로 못맞았다 잔인한 녀석 날 발라먹겠다니 으아아아아 어! 오 어우! Well, 어쩐 일이에요, 이게! 아이고, 내 참나 환장하겠네. 우와, 자살 걸 봐요, 이거. 이거 내가 걷어... 아이고, 내가 걷어내는데! 아이고, 이거 참나. i want you to okay right to the right right to the right well that wasn't in the script and you have to feel for it peter it's ended in way 자.